안녕하세요. 미국이민 생존기의 미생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지금 바이든의 당선이 거의 확정된 것처럼 보이는데요. 제가 연방정부 미 항공국 FAA에서 contractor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이 바뀌는 게 저한테는 제 근무 환경에서 CEO가 바뀌는 것 같이 중요한 일인데 사실 그만큼의 관심은 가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관심 있는 부분은 앞으로 미국과 한국의 정치에 미칠 영향과 또 미국에 지금 있는 이민자들, 유학생들의 삶에 미칠 영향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민주당이 이민자들에게 관대한 정책을 펼쳐왔기 때문에 좋은 일이겠거니 하는 생각은 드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제가 오늘 읽은 블로그 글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그 블로그 글 원문이 궁금하신 분은 밑에 링크를 달아둘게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는 이민자들과 미국 경제를 바라보는 시각에 관한 부분이에요. 기본적으로 민주당은 이민자들이 미국 경제와 사회 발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는 그런 시각이잖아요. 거기에 덧붙여서 이번 팬데믹 이후에 경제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에 관심이 많이 집중이 되는데 그런 부분에도 이민 정책을 잘 활용하면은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고 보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최소한 지난 9월과 10월에 발표된 학생 비자 제한 정책과 또 H-1B 비자 강화 정책, 이런 정책들처럼 이민과 유학을 까다롭고 복잡하게 만드는 그런 방향으로는 최소한 가지 않겠구나라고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또 법을 제정하고 실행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거기 때문에 얼마나 빨리 그런 혜택들을 볼 수 있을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주정부와 이민 정책에 관한 부분인데요. 현재 미국의 이민 제도가 50개 주에 비자를 골고루 분배하는 일에 효율적이지 않다는 그런 지적들이 있는 것 같아요. 바이든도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는 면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소도시별 혹은 카운티별로 그 지역 경제의 활성을 위해서 요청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종류의 그런 비자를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고용주들은 그 지역 안에 충분한 일자리가 있다는 것을 우선 증명해야 되고, 또 그 일자리를 채워주기 위한 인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비자를 받는 피고용인들은 이제 비자를 받게 되면 그 지역 안에서만 거주할 수 있고 또 그 지역 안에서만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종류의 비자인 것 같아요. 이거는 미국에 정착하기를 원하지만 내가 굳이 큰 도시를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학생들에게 정말 매우 좋은 소식이 될 것 같고요. 또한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도모하는 미국 중소도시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는 아주 윈윈 전략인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그거를 어떻게 실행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천차만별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고 봐야 하는 부분이 있겠지만은 분명히 기대가 많이 되는 정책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취업을 통한 영주권에 관한 부분이에요. 기본적으로 바이든은 취업을 통한 영주권의 그 발행 개수를 늘리는 게 미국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그렇게 추진할 계획인 것 같아요.
다만 지금처럼 미국의 실업률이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영주권 발행을 늘리게 되면은 미국 시민권자들이 다시 잡을 되찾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업률이 높은 상황에 안에서는 일시적으로 영주권 발행을 좀 줄이는 그런 장치들을 마련할 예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미국 거시경제의 상황에 따라서 이런 비자나 영주권의 할당량을 줄였다가 늘렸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유연한 비자 시스템 그런 방향으로 가겠다는 주장이에요. 기본적인 방향이 영주권의 숫자를 늘리는 쪽으로 가겠다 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현재 매년 한 5만 개 정도씩 영주권이 발행되고 있는데 이 숫자가 늘어난다면은 유학생들 또 그리고 이민자들에게 그리고 또 그것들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매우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든의 대선 당선이 이민자들과 유학생들의 삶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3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민자로서 이 부분들이 매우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미처 다루지 못한 중요한 변화들이 또 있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국 이민 생존기의 미생이었고요. 오늘도 승리한 하루 되세요.